경남 함안군 강주 일원에서 열리는 제13회 해바라기 축제입니다. 황금 물결이 온 마을을 덮쳤어요. 6월 19일 방문했는데
해바라기가 피고 조금 저번에 오실 때보다는 많이 피었죠. 이맘때 굉장히 많이 피었는데.
해바라기 거의 하나도 안 핀 곳, 몇 송이만 핀 곳.
그렇네.
그래서 6월 25일 재방문. 아, 만개하지 않았어요. 그래도 예쁘네요. 조그만 마을에서 이렇게 큰 사업을 벌였다니 놀랍습니다. 약 4만여 평방미터의 꽃밭, 1단지는 마을 뒷산에, 2단지는 마을 앞산에 눈부신 물결을 이룹니다. 피지 않은 꽃 초록 물결, 핀 꽃 황금 물결, 초록의 바다 위에 일렁이는 것 같아요. 황금 바람 맞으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